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영원히 죽은 소망 없던 저희를 위하여 그리스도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이 땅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믿는 자 속에 부활의 영으로 지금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세계 복음화의 계획 속에 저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은 복음과 전도와 선교가 되게 하시고 매 순간 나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여 직장과 산업과 현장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체험하는 증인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은 렘넌트의 날로 예배를 드립니다. 교회와 세상의 미래는 렘넌트임을 압니다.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성경 속의 일곱 렘넌트들처럼 언약이 체질화되어 어떤 답답함과 막막한 어려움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기도의 망대를 세워 결론을 얻는 세상이 감당치 못할 후대들로 성장케 하옵소서. 그리하여 복음 대통령과 칠천 전문인으로 세워줄 수밖에 없는 이유를 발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렘넌트를 서밋으로 키워낼 수 있도록 현재의 요게벳 선교원 알에스에스가 더욱 든든히 되어가며 티씨케이와 알유티씨의 응답을 받게 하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재직과 중직자들에겐 하나님께서 복음을 위하여 예비하신 빛의 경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렘넌트들을 위하여 수고하시는 목사님과 교역자, 교사들에게 지치지 않는 영육간의 힘을 이십사 시간 주시옵소서. 또한 전 성도는 렘넌트들의 기도의 후견인이 되어 단 한 명의 렘넌트도 놓치지 않고 참소망교회 언약의 뜰에서 양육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모든 염려, 불신앙이 무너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군산 참소망교회와 이성으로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에게 동일한 은혜로 충만케 하옵소서. 하나님께 믿음의 고백으로 찬양하는 그루터기 찬양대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귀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